안녕하세요. 2023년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김장을 꼭 해야 하는데 이번 겨울 김장은 화원농협의 절임 배추로 하기를 추천드려요. 화원농협은 국내 농산물을 생산하고 유통하는 농산물 브랜드입니다. 제가 판매하는 이 맑은 절임 배추는 신선하고 품질 높은 배추를 선택하여 전통적인 방식으로 절임하고 있습니다. 화원농협은 신선한 배추를 엄선하여 사용합니다. 또한 함께 주문 가능한 양념은 국내 생산되는 농산물을 활용하여 만들 양념으로 절임 배추와 함께 버무리면 고유한 맛과 식감을 가지며 영양가를 보존합니다. 화원농협의 절임 배추는 전통적인 방식의 절임 방식으로 맛과 영양을 보존하여 깨끗이 씻어 가정까지 배달됩니다. 깨끗이 씻어서 배송된 절임 배추는 배송 과정에서 바닥에 조금의 물이 있을 수 있으나 그것만 꼭 짜서 버무리시면 됩니다. 배추는 소금과 함께 절여지고 숙성되며 맛과 향이 균형 있게 발달합니다. 화원농협의 절임 배추는 천연 재료인 우리의 농산물을 사용한 배추와 간수뺀 국내산 천일염으로 절여서 탐진강 맑은 물로 세척합니다. 배추에는 식이섬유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으며 자연스러운 발효 과정을 통해 유익한 유산균도 함께 공급됩니다. 해풍을 맞고 자란 배추는 정직한 재배와 생산 과정을 통해 소비자에게 신선하고 맛있는 제품을 보장합니다. 우리의 어머니들은 김장 맛있게 해놓으면 반찬 걱정 덜 수 있다고 말해왔던 기억이 납니다. 도시 생활로 맛있는 배추김치 찾기가 쉽지 않은 요즘 해남아짐이 추천하는 절임 배추로 선택하세요. 다년간의 판매로 재구매가 높은 제품으로 맛을 보장합니다. 해남아짐이 운영하는 올데이네이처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엄선된 제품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 김장은 해남아짐 믿고 주문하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